자, 오늘은 청국장입니다. 바다는 왜? 요거트 사와? 산이야, 아빠 갔다 올게. 응? 계산이! 너희 년아, 요것도 안 줘, 그럼? 아빠 안 쳐다봐? 계산이, 아빠 뽀뽀. 뒤쪽에 가자. 산이야, 뒤쪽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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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쁜 년 저거. 싸가지가 없어, 저는. 개딸. 꼴통산이. 자, 오늘도 푸명입니다. 담배가 떨어져서 똠미시장 가다가 잠깐 들렸어요. 케이에프씨는 열었네. 롯데리아도 열었던데. 식당가들이 조금씩은 열고 있는 것 같아요. 다는 아니지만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야, 정말 텅텅 비었네요. 물건 들어올려면 먹겠는데, 아우, 많이도 먹어요. 천천 원 살면 돈 많이 들어요. 라면, 우유, 요거트, 고구마, 콜라, 귤, 계란. 이게 한 삼만 원씩 되는 것 같네요. 오늘 좀 많이 샀어요. 시장분들 공치시러 나왔네요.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인가 본데요. 음, 음, 커피, 커피숍이 열었으면 좋겠네요. 카페스타 마신 지 오래됐는데 안 열었어. 음, 음. 참 올해 날씨 시원합니다. 음, 공 치는 사람들이 없으면 골프장을 싹 한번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근데 아, 해질려고 그러네요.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산이야! 아, 저 커피를 열었네요. 사랑 같은 바다예요. 아빠 옆에 제일 좋아, 그지? 음. 아, 뭐. 여기 앉으니까 아저씨가 와서 테이블 펴주네요.
아, 맛있다. 베트남에서는 커피를 얼음 녹는 속도에 맞춰서 먹으라 그래요. 대개는 이제 블랙커피, 카페 다를 마실 때 얘긴데, 이게 카페 등다 설탕이 들어간 거 그냥 훅 마셔버리면 쓴맛만 본다고요. 천천히 마시면 밑에 녹아있는 설탕, 그게 싹 녹으면서 단맛까지 볼 수 있다는 거죠. 전도 올해는 그렇게 일을 할 겁니다. 천천히, 차분하게, 충분히 고민하고 충분히 노력하고. 나가 놀아. 바다는 아빠한테 허락 맡았어요. 아빠 놀고 싶어요, 놀고 싶어요. 그게 뭐라고. 가, 집으로 가야지. 옛날엔 산이도 같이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역시나 그 엄마 따라다니는 산이 근처에서 같이 다닙니다. 가, 가. 아이, 마스크 해야 돼. 안 돼, 안 돼. 집에 가서. 바다야, 참어. 가자. 아이고야. 에이, 산이야. 산이, 산이. 산이, 너 반치? 마스크 했는데 엄마, 응?
Ừ. Con 소리 안 나, 심뚜란 아빠 making video video. Ừ, bệnh viện nữa. Trời ơi. Năm ngày mệt chết. 야, 빨리 나. 아프지 마. 아, <laughs> 엄마 미안. 승현 ngủ mà 엄마 mở đèn making video của 승현 wake up. 음, 엄마 때문에 wake up 했어. 자, 자, 엄마 미안해. 음, 손.
은영아, 괜찮아? 응, 괜찮아? 아프지 마, 알았어? 빨리 나. 자, 엄마 딱 đèn 할게. 눈 꺼. 어, 알았어, 알았어.
Ngồi chân nước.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어, 엄마 딱 할게. 그, ăn cơm.